겨울철 가장 큰 부담 중 하나가 바로 난방비입니다. 특히 기초생활수급자 가구에게는 난방비 부담이 생활비의 큰 부분을 차지합니다. 다행히 정부는 이를 지원하기 위해 난방비 현금 지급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먼저 지원 대상입니다. 기초생활수급 자생계급여, 의료급여, 주거급여 수급자, 장애인, 한부모 가정 등 일부 기준에 따라 추가 지원 가능. 다음으로 신청 방법입니다. 주민등록 주소지 관할 읍면동 주민센터 방문. 방문 시 신분증과 수급자 증명서를 지참. 신청서 작성 후 제출. 온라인 신청 가능. 정부24 www gov KR에서 로그인 후 난방비 지원 신청. 계좌번호를 입력하면 지정계좌로 현금 지급. 지급 방식은 간단합니다. 현금 직접 지급 수급자 명의 통장으로 입금. 일부 지자체는 선불카드 형태로 지급 후 카드 사용 가능. 지급 시기와 금액은 매년 다소 변동이 있습니다. 예시 동절기 103월 동안 월 약 710만원 수준. 실제 금액은 가구원 수, 난방용 연료 종류 전기, 가스, 등유 등에 따라 차등. 마지막으로 현금 지급받기 전 확인 사항입니다. 지원 대상에 해당하는지 주민센터나 정부24에서 확인. 계좌번호 정확히 입력. 난방비 지원이 다른 복지 혜택과 중복되는지 확인. 정리하면 기초생활수급자가 난방비를 현금으로 받으려면 주민센터 방문 또는 정부24 온라인 신청, 계좌번호 확인 및 신청서 제출, 월 단위로 현금 입금 확인. 여러분, 이 제도를 잘 활용하면 겨울철 난방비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특히 기초생활수급자 가구에게는 생활 안정에 실질적 도움을 주는 중요한 지원 제도입니다. 겨울철 난방비 부담을 줄이는 방법 중 하나가 바로 기초생활수급자를 위한 난방비 현금 지급입니다. 실제로 신청 과정을 한 가족 사례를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사례 52세 김상태 씨 가족. 구성 본인, 배우자, 성인 자녀 1명. 가구 유형 기초생활수급 자생계급여 수급. 1. 지원 대상 확인. 김상태 씨 가족은 생계급여 수급자이므로 대상에 해당. 주민센터에 전화하거나 정부24 사이트에서 난방비 지원 대상 확인. 2. 신청 방법 선택. 주민센터 방문 신청. 신분증, 수급자 증명서 지참. 담당자에게 난방비 현금 지급 신청 요청. 신청서 작성 후 제출. 온라인 신청 정부24. 홈페이지 로그인 복지서비스 난방비 지원 선택. 개인정보 및 계좌번호 입력. 신청 완료 후 확인 문자 수신. 김상태 씨 가족은 거주지 가까운 동주민센터를 방문하여 신청했습니다. 3. 지급 방식 및 확인. 계좌번호 확인 후 현금 직접 입금.
일부 지자체는 선불카드 지급 후 카드로 난방비 사용 가능. 김상태 씨는 가족명의 통장으로 입금 확인 약 월 8만원 난방비 지원. 사주의 사항. 가구원 수와 난방 종류에 따라 금액 차등. 타 복지 혜택과 중복 여부 확인. 지급기간 확인 주로 10월 3월. 5. 요약. 지원 대상 확인 주민센터 전화, 정부24 확인. 신청 방법 선택 방문 또는 온라인. 계좌번호 확인 후 신청서 제출. 월별 현금 입금 확인 및 사용. 김상태 씨 가족 사례처럼 간단한 신청만으로 난방비 부담을 줄일 수 있으며 겨울철 생활 안정에 큰 도움이 됩니다. 행복하고 건강한 삶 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